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의 미군이 주둔하는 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미군이 주둔하고 있었고, 미군은 언제나 주둔하는 것이고, 뭐 당연한 거 아니냐. 세상에 당연한 건 없습니다. 아, 심지어 말이죠. 아, 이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것조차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나라도 흥하고 망합니다. 그런데 미군은 우리나라 군인이 아닙니다. 근데 미군이 여기 존재하는 것이 당연하다? 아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원래 존재하지 않는 것이 그게 당연한 거죠. 우리나라에 미군이 와 있는 게 그게 <laughs> 이례적인 거죠. 그 이례적인 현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그걸 우리는 너무나 당연한 걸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지금 밝혀질 날이 가까워져 오고 있습니다. 미군 철수가 가시화되고 있다. 아니 또 뭐 미군 철수는 옛날부터 얘기한 거 아닙니까? 뭐 박정희 대통령 때도 뭐 카타가 또 뭐 미군 철수 한다고 그러고 계속 그러고 늘 있었던 얘기 아닙니까? 맞습니다. 늘 있었던 얘기입니다. 하지만 말이죠. 그때하고 지금은 다른 게 있습니다. 지정학적 요건에 따라서 한국의 어떤 중요성이 과거에는 있었다면 지금은 그것이 많이 희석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지정학적 요건이라는 게 뭐예요? 결국은 자유진영이 저 공산주의 세력을 막아내기 위해서, 그래서는 우리나라를 지켜야만 그야말로 일본도 지킬 수 있고 여기가 최후의 방어선이다. 그것이 지정학적 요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지금 상황이 그렇게 바뀌, 흘러가질 않아요. 상황이 바뀌고 있어요. 지금 어느 나라가 우리 편이고 어느 나라가 적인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그 다음에 지정학적이라는 게 도대체 이게 전쟁 개념이 바뀌면서 과거하고 전쟁 개념이 다르잖아요. 과거처럼 재래식 전쟁, 뭐 탱크, 뭐 비행기 그런 전쟁이 아니에요, 이제. 그런 전쟁은 지금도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거는 아, 하나의 그 국지전 뭐 이런 게 가능한 거지. 그런 전쟁이 세계대전으로 일어나기는 쉽지 않아요. 물론 핵이 있다 해서 세계대전이 없, 없을 것이냐, 또 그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아, 지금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라든지 이스라엘, 아, 또 이란 싸우는 거 보면 또 핵은 핵이고 아, 재래전은 재래전이고 뭐 그런데 문제는 그런 재래전이 커지면 그것이 핵전쟁으로 번지리라는 것은 누구나 예상하기 때문에 재래전은 그 한계를 갖는다는 거죠. 과거처럼 제이 차 세계대전, 제일 차 세계대전처럼 그렇게 아주 광범위하고 전 세계적인 그런 재래식 전쟁이 벌어지긴 어렵다. 만약에 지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과거 같았으면 핵이 없었으면 말이죠. 벌써 있잖아요. 저 우크라이나 전쟁은 세계대전으로 비화됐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크라이나 쳐들어왔을 때 그때 영국과 독일과 프랑스와 유럽과 이런 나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냥 우크라이나 편들어줘 가지고서 러시아로 어? 오히려 퇴각시켜버리죠. 핵이 있기 때문에 서로 견제를 하기 때문에 그냥 그 선에서 티격태격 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 않았으면 벌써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이 벌써 몇 년이에요. 삼 년째 아닙니까? 이게 세계대전으로 비화됐죠. 원래가 히틀러가 폴란드를 침공하면서부터 세계대전, 이 차 대전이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에. 마찬가지야. 이 핵 때문에 세계대전은 일어나지 않는 건데, 근데 하나의 예외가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하고 이란은 얘들은 이 전쟁의 양상이 상당히 달라요. 그러니까 이건 뭐 종교전쟁의 어떤 그런 성격을 띠기 때문에 죽게 하면 까부러치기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뭐 타격을 주고 끝나는 그런 전쟁이 아니고, 이게 자칫하다 보면요, 지금까지 별로고 별론 전쟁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것이 그야말로 큰 전쟁으로 비화될 가능성이 있어요. 항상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세계 화약고다. 그래서 세계대전이 일어난다면 중동에서 일어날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란이 이렇게 침략을 받으면 이스라엘한테 이제 초토화되고 있잖아요. 물론 이란도 이스라엘 지금 뭐 계속해서 뭐 비행기 격추시키고 난리 났어요. 지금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해요. 간단한 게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란에서 끝나면 괜찮은데, 지금 뭐 시리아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아, 이라크라든지 저 이란과 같이 하는 애들, 얘들에다가 만약에 여기다가 이제 소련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소련은 지금 트럼프가 잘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도 여기에 만만치 않단 말이야. 이런 애들이 요번 틈을 타가지고서 미국의 어떤 그 패권을 갖다가 약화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이쪽을 지원할 가능성, 이런 것이 있으면 그렇게 간단해지지 않거든요. 아, 더군다나 지금 이란이 독이 올 대로 오르면, 아, 지금 핵을 갖다가 개발 뭐 육 개월 아니면 한 달은 얘기도 해요. 핵 확산 조약 때문에, 아, 그것 때문에 못했던 거지. 이판사파로 나오면 아무리 폭격을 한다 하더라도, 아, 이란이 핵을 가-, 개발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상황이 그렇게 뭐 물론 삼 차 세계대전이라는 것이 쉽게 일어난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아, 상황을 그렇게 너무 녹록하게 그렇게 봐도 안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대한민국으로 돌아와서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 뭐냐. 이게 바로 아, 지금 아, 세계 정세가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트럼프가 지금 대만도 문제고, 아, 그 다음에 지금 뭐 또, 아, 저, 아, 중동도 문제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이 한국에 있는 군인을 괌으로 빼는 거 아니냐. 차라리 자기 괌은 자기 나라잖아요. 아니면 오키나와라든지 일본으로 빼는 거 아니냐. 그래야 더 운용이 쉽다고 보는 게 아니냐. 한국에 묶어두면 오히려 이 운용이 어려운 거 아니냐. 다시, 다시 말해서 여기 좌파 정권이 들어서고 하면서 아, 이 뭐 한미 연합 훈련 같은 것도 이제 하기 어려워졌고, 아, 그렇게 되면은 이 한국의 미군을 뒀을 경우에 이 미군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느냐는 어떤 의문이 제기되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미군을 보다 더 잘 활용하기 위한 방안으로 미군을 뺄 수 있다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수 가능성이 제기되는 건데, 주한 미군 스트라이커 여단이 교대 병력으로 한국에 도착했거든요. 자, 이런 것들이 자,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주한미군 감축 시 그 대상 부대로 거론됐던 주한미군 스트라이커 여단의 새 교대 병력이 최근 한국에 도착했다. 주한미군을 감축하게 되면 대신 누가 들어올 거냐라고 우리가 봤던 거냐면 주한미군 스트라이커 여단이라고 이 여단이 들어올 거라고 봤는데 얘들이 들어왔어 실제로. 그럼 주한미군 스트라이커 여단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주한미군 감축 내지는 철수를 전제한 게 아니냐. 벌써부터 마가, 그러니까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라고 하는 트럼프 이 군단들은 아, 이제 주한미군을 실제로 감축하거나 빼는데 착수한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이번 십일 일 말이죠. 미 팔 군에 따르면 제사 보병 사단 제일 스트라이커 여단 병력과 장비들이 지난달 말부터 이달 초까지 순환 배치를 위해서 주한미군 주둔지 평택에 도착했습니다. 일명 레이더 여단으로 불리는데요. 이들은 기존 한국에서 임무를 수행 중이던 제칠 보병사단 제일 스트라이커 여단과 교대하게 됩니다. 제칠 보병사단 제일 스트라이커 여단을 고스트 여단이라고 해요. 이 고스트 여단이 나가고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들어온 제사 보병사단 제일 스트라이커 여단 얘들이 들어왔다는 거지. 근데 얘들이 들어오면서 장비들도 같이 들어왔는데요. 이게 순환 배치라고는 하지만 처음에 우리가 옛날부터 생각했던 것이 뭐냐면 주한미군을 감축하게 되면 분명히 주한미군 아, 그 스트라이커 여단이 들어올 것이다. 새 교대 병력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진짜로 제일 스트라이커 여단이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 뭐냐, 이 얘들이 결국은 교대를 한다는 건데 단순한 교대가 아니고 아, 주한미군을 감축하든지 내지는 주한미군을 빼기 위한 하나의 아, 지금 전략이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트라이커 여단이 뭔지 그럼 말씀드리면 스트라이커 여단은 경량 차륜형 장갑차인 스트라이커 장갑차를 운영하는 여단급 부대로 한국에서 구 개월 주기로 교대하며 순환 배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 스트라이커 장갑차, 스트라이커 장갑차를 쓴다 그래가지고 아, 스트라이커 여단, 사단이 아니라 그보다 작은 여단급 부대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구 개월 주기로 교대하며 순환 배치가 되어 왔는데 이 스트라이커 여단은 아, 그 스트라이커 장갑차, 그러니까 아, 경량 차륜형 장갑차, 차처럼 생긴 아, 그런 장갑차를 얘들이 주로 운영하는 부대가 아, 이 스트라이커 여단입니다. 근데 이 여단이 원래 구 개월 주기로 교대하면서 순환 배치가 되어 왔지만 전투부대인 이 스트라이커 여단은 주한미군 지상군의 핵심 전력이거든요. 이 핵심 전력입니다. 그런데 지난달 미국 언론에서 이게 중요합니다. 주한미군 사천오백 명 철수 검토 보고가 나왔을 당시 병력 규모가 비슷한 스트라이커 여단이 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됐다. 다시 말해서 주한미군 사천오백 명 철수한다 그러면 아마 그 스트라이커 여단을 뺄 것이다. 이런 관측이 나왔는데 바로 이 스트라이커 여단이 지금 교대를 위해서 들어왔다는 얘기는 아무래도 아, 이 스트라이커 여단을 빼가지고 일단 사천오백 명 빼는 것부터 시작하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다만 미 국방부는 국방부가 주한미군을 감축할 것이라는 보도는 사실이 아니다 라면서 해당 보도를 공식 부인한 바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어쨌든 요 사천오백 명 정도에 해당하는 요 스트라이커 여단, 요 여단이 지금 새로 평택에 도착을 했고, 그러고 나서 지금 기존의 지금 여단이 밖으로 빼가는데 앞으로 뭐 다시 오지 않고 빼가기만 하면 결국은 이제 사천오백 명이 줄게 되는 거죠. 이거는 좀 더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뭐 스트라이커 여단이 교대한다는 그 자체가 그것만으로도 미군이 철수하거나 하거나 미군이 감축한다거나 그건 아니다. 하지만 아까 초반에 말씀을 드렸듯이 미군의 가장 효율적인 운용이라는 측면에서 이 대한민국의 미군을 소위 박아둘 필요가 없다. 미군을 괌으로 빼든지 적어도 오키나와로 빼면 이 미군을 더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라는 점 하나. 또 하나는 미군의 일부를 대만으로 지금 이주시킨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대만으로. 물론 대만으로 이주시키면 중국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상당한 어떤 그 외교 마찰을 아, 그걸 감수해야 됩니다. 그걸 감수하면서까지 과연 그렇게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중국이 아, 대만을 제이의 홍콩으로 만들려고 그러고 있죠. 그래서 중국이 대만을 제이의 홍콩으로 만들려는 보다 구체적인 시도를 할 경우에 그때는 미국도 아, 주한 미군을 대만으로 그대로 이동시킬 가능성이 없지 않다. 그 다음에 이 대만이 어디서 가깝습니까? 아, 대만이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뭐, 아, 멀은 건 아니지만 저 아래쪽에 있잖아요. 우리 위쪽에 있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괌에서도 이 대만이 아, 그렇게 멀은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괌에 갖다 놓으면 이 대만이 또 상당히 가까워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뭐 대만으로 가는 거나 괌에서 뭐 대만으로 가는 거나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도 대만 전쟁을, 그러니까 중국 양안 갈등을 고려한다면 아, 이 괌으로 빼는 게 낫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말이죠. 아, 지금 미군이 우리나라에 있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우리는 생각을 해왔다. 그러나 당연한 거 아니다. 원래가 육이오 전쟁 때도 아, 육이오 전쟁 끝나고 나서 미군이 철수하려고 했습니다. 철수하려고 하니까 그때 아, 절대로 그 무기라도 놓고 가라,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무기를 놓고 가기로 하고 원래 철수하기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무기를 놓고 가면 무기를 운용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깨를 부렸지 또. 야, 이 무기 쓸 수 없어. 우리 무기만 놓고 가면 무슨 필요가 있어. 야, 이거 좀 가르쳐줘. 그러면서 또 붙잡았다는 일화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미군이 이제 무기 싹 가지고 싹 가려고 했거든. 유엔 다 철수하고 미국도 철수하려고 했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붙잡은 거예요. 그러면서 야, 무기는 놓고 가라. 그럼 우리는 우리가 싸우겠다 그랬는데 이제 무기는 놓고 가려는 거니까 그때 가서 이승만 대통령도 말을 바꾼 거예요. 야, 이거 쓸지 몰라. 우리가 이거 우리한테 좀 가르쳐줘. 그러면서 붙잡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서 어쨌든 이승만 대통령이 붙잡아가지고 한미동맹 맺고 막 그래가지고서 미군 철수 안 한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미군이 여기 오랫동안 있는 건데 그전에는 미군도 이, 어떤 이, 이해관계가 있었어요. 도움이 됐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전진기지로서 자유진영을 지키는. 근데 지금은 전쟁 개념이 바뀌고, 아, 또 지금 우리나라에서 자꾸 좌파 정권이 들어서 가지고, 아, 지금 미국을 갖다가 자극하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아, 미국이 그 수많은 사람이 자기 지금 생명의 위협을 겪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까지 여기에 주둔할 필요가 있느냐. 그런 거 하나. 거기다가 지금, 아, 병력을 주둔하더라도 감축은 가능한 거 아니냐. 뭐 그렇게 많이 거기다 두냐. 굉장히 많은 거잖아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재래식 전쟁을 일어날 가능성도 별로 없는데 이제는 그렇다면 미군을 좀 줄이자. 그런 얘기는 충분히 가능한 거죠. 근데 트럼프의 측근들이 마가잖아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 사람들은 아, 생각하는 게 굉장히 호전적이고 공격적이기 때문에 수비형 그런 어떤 전쟁보다는 공격형 전쟁을 원한단 말이야. 근데 공격형 전쟁을 원한다는 미군이 여기 있으면 오히려 방해가 된다고 봐요. 아니, 미군이 여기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뭐 김정일을 갖다가 제거하고 싶어도 미군이 여기 있으니까 미군을 공격할까 봐, 아, 미군 빼버리면 니들이 본토를 공격해. 그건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 더. 아, 그러니까 오히려 공격형 전쟁을 위해서는 미군을 빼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기 때문에 미군이 여기서 계속 주둔한다는 것은 이제 우리의 어떤 바람이지 반드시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 우리 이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미군이 실제로 아, 지금 아, 철수할 가능성이 급격히 대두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